염통꼬지 시합을 할 겁니다.
안 매운 것도 더 부주시고.
<laughs>
네, 19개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박병창입니다. 오늘 제가 그거 컨텐츠 찍을 건데요. 아, 잠깐만요. 밖에 사람들 쳐다본다. 오늘은 제가 또 먹방 컨텐츠를 처음 찍어보는 건가요? 아닌가? 누구시죠? 새로운 유튜버인가요?
안녕하세요.
유튜버예요?
지나가던 백수입니다.
<laughs> 네, 오늘은 저희가 염통꼬지 시합을 할 겁니다. 옆에 있는 여기 제 친구 서재준과 그 다음에 성서에 있는 지금 이도현이라는 친구와, 제일 많이 먹는 사람은 돈을 안 내요. 2등은 자기 먹은 것만 내면 돼요. 3등은 1등권까지 전부 다 계산하시면 됩니다. 나는 그래서 오늘 현금 안 뽑아왔다.
그래서 나도 현금을 들고 오지 않았지.
나도 현금 안 들고 왔거든. 오늘
도현이 챙겨오겠네.
과연 오늘 누가 우승할지는 한번 두고 보시죠. 여러분들은 염통꼬지 몇 개 먹는지 상상해보면서. 그러면은 일단 염통꼬지 먹는 곳으로 좀 가겠습니다. 바이바이. 재준이 염통 대충 몇 개 먹을 수 있는데.
한 100개 정도는 먹지 않겠나.
<laughs> 아까 카메라 꺼져 있었을 때요. <laughs> 아니다, 네 자존심을 위해서. 알았다. 100개. 오케이. 저는 한 40개 정도 예상하고 있거든요. 이 친구가 제 두 배로 먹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예, 40개도 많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그러므로 저는 일단 염통 먹으러 일단 도착했고요. 이따가 바로 방송 키겠습니다. 어느덧 해질녘이군요. 몇 시고? 아, 6시 반이네. 6시 반이면은 해질녘이 정도가 될 만하기도 하지. 일단은 우리 이도현 씨 찾으러 갑니다. 제 친구가 먼저 도착했다 했는데 안 보여요. 오셨습니까? 오셨습니까? 자, 염통 3인방 모였습니다. 이제 여기서 저희가 시합을 할 건데요. 예, 과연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 생각하면은 누가 제일 잘 먹을 것 같아요? 재준이랑 도현이랑. 무조건 내가 이겨. <laughs> 많이 먹을 거거든요.
많이 아무리 먹어도 내가 해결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오.
네. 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 저희 꼭지 3개 1,000원.
네.
네, 여러분들 스타트 하시죠.
자, 자사요.
네.
안 매운 것도 더 부주시고.
여러분들 염통입니다. 염통.
제일 맛도 있어요. 걱정하지 말고. <laughs> 그래, 여기 한 20년 됐어요.
네.
돼가지고 아무 손님 많아도 다 치닥거려요.
하나.
그거 희한한데 맛은.
그거 집에서 내가 양념하는 거예요.
우와.
그래, 그거 하는 데 어디나?
세 개.
많이 먹은 사람 몇 개 먹었어요? 저랑 비싸게 먹었네요.
신기록이 60개라네요.
별로 안 먹었네.
60개 그냥 깹니다. 누가 제일 많이 먹을 것 같아요? 뭐 <laughs> 내가 약하다고.
그렇게 약해가 모르겠고. 약해 보인대요.
예, 알겠습니다. 그럼 둘 중에서는
그러니까 약한 사람은 더 먹을 수도 있지.
예,
살이 이미 안 쪘으니까.
그렇죠.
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연락됐는데 자고 나니 갑자기 연락이 안 되네.
여자.
일상이네, 일상.
오늘같이 저 연락 안 되는 거는 집에 갔겠지, 엄마한테. 또 언니, 오빠, 애들한테 갔든지 이유가 있고.
그렇죠.
예.
나 10개.
나 16개, 16개,
어이구.
10개.
10개, 11개. 현재까지는 제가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. 근데 빨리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지금은 많이 먹어야 돼요.
나 또 이렇게 찍는 건 처음 봐.
<laughs>
그냥 상대방한테.
이제 묻었다.
아, 일단은 저는 물입니다. 지금 거의 다 먹었습니다. 살짝 출연할래요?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거 영상 유튜브 올릴게요. 아, 올려도 되죠? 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
동아대 화이팅! 품새단 화이팅!
아, 내가 할게요. 누구 먹는 거 안 하고 계산하죠.
동아대. 네. 지금 묻어 있죠?
그러니까.
27.
응?
진심 27.
진짜.
27.
아까 초등학생 이어 놔두고 간 거 아니야?
아니.
아니, 내가 치웠어.
<laughs> 27, 21. 니는 31개?
31개.
내랑 4개 차이 나지? 4개 차이.
12,000원.
이거 배탈 나는 거 아니야?
1,000원이 19개라.
예, 19개.
네.
잘 먹었습니다.
근데 이거는 뭐요, 뭐. 끝내주는데, 진짜. 공장이 늘었잖아.
근데 운동하는 사람이니까 금방 딱 치우고 가는 거죠.
예. 다른 데 집에 가면요, 이래. 아. 열. 한 개. 1등, 1등.
<laughs> 31개. <laughs> 자, 마지막 친구입니다.
한 개 넘으면 여덟.
24개 먹었네.
못 먹겠다.
84개, 3명에서 84개 먹었습니다.
못 먹겠지? 와, 또 먹는다.
와. 수고하세요. 2등이라서 저는 돈을.
네, 이모 잘 먹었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 와, 여러분들 일단은 배가 엄청 부르고, 야, 한 40개 먹을 줄 알았는데 30개밖에 못 먹네.
의외로 못 먹네. 아.
의외로 안 들어간다. 뭐 맛있겠는데? <laughs> 맛있겠.
물려서 못 먹는 걸 수도 있다, 근데.
근데 배가 부르진 않다. 뭔가 속에서 거부한다. 아, 자, 1등 소감 한마디, 공짜로 염통 먹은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.
여러분, 먹는 걸로 싸우지 마세요.
<laughs> 여러분들은 30개 넘게 먹을 수 있어요? 먹을 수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겠습니다.
진짜 빡시.
너무 힘들다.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성공했습니다. 다음에 또 먹고 싶은 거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여러분들 안녕.